자, 삼십이 번. A typical soap opera. 오케이. 뭐야? Typical. 예.
원적인?
예. 뭐야? 전형적인. 오케이. 전형적인 뭐야? Soap opera. Soap opera는 뭐예요?
비누.
예. 아, 그렇죠. Soap은 비누, 아, 그죠.
아, 드라마, 드라마.
비누죠. 예. Soap은 비누인데요. Soap opera는 드라마입니다. 일일 연속극이에요. 오케이. 자, 전형적인 뭐야?
드라마.
드라마는, 오케이. 자, create 만다 an abstract world.
만든다. 추상적인 세계.
예, 추상적인 세계를 쉼표 in which.
어.
원래 쉼표 which는 뭐야? 그리고 그것은이죠. 근데 in이 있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럼 생각해봐. 그리고 그것은이잖아. In이 뭔데?
안
안에서는 어떻게 돼? 그리고 그것 안에서.
곳에서 그, 그 안에서
어, 그 안에서. 오케이? A highly complex web of relationships.
매우 복잡한
매우 복잡한 웹. 웹이 뭐야? 그물망이죠? 오케이? 그물망. 오케이? 좀 어려운 말로 뭐야? 아. 요거 합쳐가지고 뭐야? 인맥하면 돼, 인맥. 관계 그물망이잖아. 복잡한 관계 그물망. 은 connect 연결한다.
연결.
Fictional characters 허, 허구의 주인공들 that 하나 exist 존재하는 first only 오직 in the minds 마음속에 of the program's creators
허구의 주인공 하는 존재하는 첫 번째로 오직 마음의 프로그램 창
의 뭐야 창, 창조자, 즉 프로그램 만드는 사람 의 마음속에서만 처음에는 존재하는 허구의 뭐야 주인공들을 연결시킨다. 오케이? And are then recreated.
그리고 대창
조 then인데 대시 같이 걸려 여기. 재창조되는 then 그리고 나서 안 낫겠지. 그리고 나서 재창조되는 in the minds of the viewer.
마음 안에 시청자.
어, 누구의 마음? 시청자의 마음 안에 서 재창조되는 뭐야? 허구의 주인공을 연결한다. 이해가세요? 오케이? 그러니까 이해는 되는데 뭔 소리인지 모른다고 나중에 되면 설명 좀 해드릴게요. 전형적인 드라마는요. 오케이, 드라마 좋아하세요?
네.
어, 좋아요? 오케이. 요새 본, 본 드라마 뭐야?
저 연인 사대연인 아니에요.
그럼 또 같은 거야? 다른 거야? 에이씨. 어쨌건 아 그래 그래 뭐 난 몰라, 드라마 안 본다고. 자, 추상적인 뭐야 세상을 만든다. 그죠? 야, 솔직히 그거 있을 수가 없어. 아유, 사랑하는 관계야. 알고 볼 때 우리 남매였네? <laughs> 꼭 그러잖아. 세상에 그게 가능하냐고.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 그죠? 보통 뭐야 허구야. 그리고 그 안에서 매우 복잡한 어, 관계 그물망. 꼭 이거야. 단순하게 우리 행복하게 살았네. 엄마 아빠 어, 나 딸. 오케이. 그리고 행복하게 살았네. 절대 그런 거 없어. 꼭 뭐 갈등 생기고 갈등 아닌데 와서 조폭에 때려 부수고 어, 마동석 와서 또 뒤집어엎고 이상해. 막 복잡해.
그게 허구의 주인공이 막 이래 역죠. 였고 특히 뭐 탐정 부분 장난 아니야. 전혀 뜻도 생각지 못한 놈이 범인이야. 오케이? 연인도 마찬가지야. 그냥 사랑하고 결혼하면 끝이야. 꼭 삼각관계 돼, 꼭. 그죠? 그리고 뭐야? 처음에 그런 그런 주인공들은 어디서만 만들어져, 처음에? 드라마 작가겠지. 일단 처음에 만들어지고 나서 잘 봐. 드라마 작가가 만든 주인공들이 여러분 볼 때요. 똑같이 생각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받아들일 때 달라. 오케이? 그러니까 이런 얘기 되나? 아직 없지? 남친. 아니, 알았어. 오케이? 이해는 하면 안 돼. 지금 뭐 있어. <laughs> 잘 봐. 나중에 사귀, 사귀겠죠? 대학 가면 사귈 겁니다. 사귀지? 그럼 어떻게 돼? 뭔가 그 드라마에서 서로 사귄 장면 나오잖아. 내가 감정이입돼 버려. 오케이? 그리고 그럼 안 되겠지만 헤어졌어. 드라마에서도 헤어지지? 뼈 때린다. 자기 일 같아. 받아들이는 게 달라. 받아들이는 게. <laughs> 알겠죠? 자, if 한다면 you what to think. 자, 여기 be to가 나와 있죠? 우리 했어. 가정법 미래에서요. should 말고 be to도 씁니다. 제가 한번 설명했는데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별거 아니고요. 혹시라도. 혹시라도 뭐야? 네가 생각한다면 about
대해서
뭐에 대해서 how much human psychology, law and even everyday physics. How much?
얼마나
얼마나 많은 human psychology, 인간의 심리, law, 법 and even everyday 일상적인 뭐야?
인간 인간의 심리학, 법, 그리고 심지어 일상적
physics 물리학이죠.
물리학.
어. 일상적인 뭐야? 물리학이. 오케이? The viewer 시청자, 이거 무조건 이거 어려워. 이거 주어인데 e가 붙어야 돼요. 시청자가 must know
알.
알아야만 하는지. 여기서 이제 how가 있기 때문에 얼마나 잘했는데 하는지가 가야 돼. 이게 습관이 돼야 됩니다. 오케이? 그리고 이게 목적어야, 을를. 왜? 주어가 있어서. 없으면 원래 e가 안 돼. 좀 여러분 보기엔 좀 어렵습니다. 오케이? 아시겠죠? 어, 그래, 그래. 어. 얼마나 많은 인간의 심리학, 법, 심지어 일상적인 물리학이 보는 사람이 뭐야? 물리학을 보는 사람이 시청자가 알아야만 하는지에 대해서 혹시나 생각한다면 in order to follow and speculate
따라오고
따라가기 위해서. 그 다음에 speculate.
추측하기.
어, good. 야, 공부했다.
여기 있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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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About the plot.
어, 그 줄거리에 대해서 어, 따라가고 추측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이따구 것들을 시청자가 알아야만 하는지에서 네가 한번 혹시나 생각해 본다면 you, 넌 would discover, 발견할 것이다.
발견할
It, 그것, 아, 죄송합니다.
그것.
It, 자, 동사 나오죠. 그럼 항상 자- 생각해. 인칭 대명사 he, she, it 다음에, 오케이? 그 다음 we, they 다 포함해서 동사는 무조건 이가로 변신.
것이
그것이 is considerable 하다라고 대시 숨어 항상 대시 숨어 있거든.
상당
백 퍼센트 대시 숨어 있어. 오케이? 상당하다라는 것을 발견할 텐데. 이해되죠? 오케이? At least, 적어도 as much as the knowledge.
와.
자, as much as죠. 어떻게 돼? 앞에 as
뭐뭐보다 만큼
하지마 하자. 해석 안 하죠. 앞에 건.
만큼
뒤에가 만큼입니다. The knowledge 어, 지식만큼 required 요구된 good to follow and speculate
지식만큼 요구되는 따라오고 따라가고
따라가고 왜? 따라오고 상관없어요. spec 하기 위해서 요구되는 지식만큼 많이 about the piece 조각.
조
근데 부분 합시다. 부분.
부분에 대해.
어, 부분에 대해서 of modern math, mathematics 현대 뭐야?
근데
수학의 and in most cases 대부분의 경우에 much more 훨씬 비교급 수식 훨씬 더 많이.
대부분의 더
너는 뭐야? 어, 그것이 상당 이거 상당히 상당한 양이라는 소리야. 상당한 양이라는 것을 발견할 텐데. 뭔 소리인지 아는 사람? <laughs> 알 리가 없죠. 잘 봐. 네가 혹시나 생각해 본다면, 오케이? 시청자가 얼마나 많은 심리학, 법, 그다음에 물리학을 알아야 되는지 그 줄거리를 따라가기 위해서. 오케이? 안다면 너는 알 거야. 그게 상당한 양이라는 걸 알게 될 거야. 어느 정도 많이 알아야 돼? 지식만큼 많이 알아야 돼. 어떤 지식? 오케이? 어, 현대 수학의 일부. 오케이? 그 다음에 뭐야? 대부분의 경우에 현대 수학 내지는 훨씬 더 많은 것을 따르고 뭐야 추측하기 위해서 요구되는 뭐야 요구되는 지식만큼 현대 수학. 그러니까 현대 수학, 그러니까 그 양이 어느 정도지만 현대 수학 아세요? 알할게. 너 지금 저 미적분 알죠? 지금 배우지? 통, 오케이? 드라마 시청하려면은 그게 여러분 현대 수학이야. 미국 가면 그 대학교에서 배우거든? 오케이? 자, 그 정도 양을 알아야 드라마를 이해할 수 있다는 소리야. 원래대로 하면. 이해가세요? 이해가? 잘 봐. 교통사고 갑자기 멀쩡하다가 갑자기 연인이 죽어. 교통사고 나서. <laughs> 교통사고 치고 사망하잖아. 잘 봐. 어? 사망했네? 죽었네? 오케이. 이게 나오잖아. 실제로 거기서 잘 봐. 야, 교통사고로 사람이 죽을 확률이 얼마나 될 것 같아? 상당히 높지가 않습니다. <laughs> 왜? 왜 죽었을까?
뭐가? 자, 의사 입장에서 뭐야? 어, 저 골절에 어 뭐야? 보통 과다출혈이에요. 과다출혈 막기 위해서 일일구가 빨리 뜨는 겁니다. 피 많이 흘리기 전에. 오케이, 내부 골절. 오케이? 잘 봐. 나 지금 얘기했지. 과다출혈, 내부, 내부 골절. 뭔 소리인지 알아? <laughs> 원래 그거 다 알아 이해하는 거야. 원래대로 하면. 우영우 보셨어요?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그건 법률 얘기야. 거기 드라마가 난 법대 나왔잖아. 그 법대 얼굴 맞게 다 해놨어, 구성을. Special damage 나오고 뭐 나오고 뭐 나오고 뭐 나오고. 오케이? Negligence 나오고 뭐 미국 법률 한국 영어 모르겠고 다 나오더라고. 근데 잘 봐. 야, 그거 알아야 우영우 봐? 몰라도 봐. 교통사고에서 사망했네? 어, 사망 원인 과다출혈 내부골절 몰라도 뭐야? 봐. 왜 그럴까 설명하는 겁니다. 얘가 지금. 예? Yet.
그러나
Viewers. 시청자를 follow. 따라간다. 오케이? 어, soap operas.
드라마
어, soap 드라마를 with ease. 쉽게. With ease가 요거야. Easily야. 쉽게. 어, <clears throat> how. 어떻게 are they able to cope with? Cope with가요. deal with입니다.
그들이 할 수
어, 어, 다루다예요. 어, 다룰 수 있을까? Be able to죠. Such abstraction.
그런
그러한 추상적인 것. 오케이? 추상 또는 추상적인 건데 여기서 추상적인 게 뭐래, 바로 뭐냐면은 드라마 곳곳에 그렇게 다 숨어 있다고. 어? 심리학. 오케이? 야, 그냥 무슨 장면인지 모르겠으나, 오케이? 야, 기분 나빠. 드라마에서 그러면 안 되죠. 사람 따귀를 빡 때렸어. 오케이? 그런데 어떤 드라마에서 했나, 했나 봐. 김장하다 배추 싸대기를 때렸나 봐. <laughs> 오케이?
아,
그 왜 그랬을까? 배추 왜 때렸을까?
지키는 게 배추.
그럼 왜 그렇게 장면을 묘사했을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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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느 게 더 기분 나쁠까? 배추일까? 그냥 손일까?
배추.
그지? 뭐가 들어갔어? 심리학 들어가 있습니다. 드라마 작가 그거 알고 있던 거야. 심리학 적용이나 배추가 더 뼈 때린다는 거야. 나도 모르겠다. <laughs> Because, of course, 물론, the abstraction, 그 추상적인 것이, 추상이, 오케이? Is built 기 때문에, 오케이? On an extremely familiar framework. Extremely, extreme 뭐야? Extreme 스포츠 좋아하시죠? 아, 좋아하면 안 되죠. 극도로. Familiar. 친숙한 framework. Framework 틀 또는 윤곽.
예, 윤곽에서 뭐야? 지어지기 때문에. 오케이? 지어지기 때문에. 잘 봐. 앞에 무슨 내용이냐면 이거야. 어? 그러나, 오케이. 여기 물어봤잖아. 어떻게 그런데 그런 추상적인 걸 다 뭐야? 다룰 수 있을까? 시청자들은. 심지어 할, 우리 저 할, 동네 할매, 할, 할매 드라마 안 봐. 할매들은 누워가지고 어머 저거 어떻게 하면서 다 이해를 해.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를. 어떻게 이해를 할까? 오케이? 왜 그래? 그것은 뭐 때문에? 물론 그 추상적인 게 극도로 우리하고 친숙한 틀 위에 만들어지기 때문이다. 오케이? 잘 봐. 왜 그래? 야, 교통사고 나서 사망했어, 사람이. 횡단보도에서. 횡단 사망하면 야, 형, 야, 형사소송 팔 대, 뭐, 팔 대 교통사고 위반해가지고 형사입건돼. 법적으로는. 두 번째, 오케이? 과다출혈 또는 뭐야? 내부 골절에 의해서 뭐 심각한 손실에 의해서 사망 가능해. 하지만 속도가 뭐야? 무조건 삼십 킬로미터 이상 넘어가야 가능한 얘기야. 그 물리학 지금 법학, 그다음 의학 다 들어갔어. 근데 할매들은 알아? 죽은 걸 이해를 해. 그런데 어 죽었네. 왜 그래? 맨날 그렇게 나오니까 극도로 친숙한 윤곽에서 했으니까. 오케이? 법정에서 갑자기 뭔지 모르게 싸움 났어. 어 저래. 이해해. 법적으로 한쪽에서 문제가 돼서 증거 제시를 못한 거라. 법률 용어야. 그래도 이해를 해. 왜? 맨날 그렇게 싸우니까. 오케이? 심지어 배추 쌀대기를 때렸어. 이해를 해. 왜? 맨날 그런, 아, 그건 집안 싸움, 집안 얘기인가? <laughs> 실생활일 수 있어. 그거 잘못하면. 할배하고 할매, 할매하고. 어쨌건. The characters 주인공 in a soap opera and the relationships.
드라마 그리고
그 between them. 그들 사이의 관계는. 여기서 그들 사이라면 얘랑 얘야. 드라마와 뭐야? 주인공들 사이의 관계는 are very much like the real world, uh, real people and relationships.
매우 많이 뭐와 같다.
매우 많이 뭐와 같다?
실제 사람
실제 사람과 뭐야? 관계와 같다. We experience.
우리는 경험.
우리가 경험하는. 오케이, every day.
매일.
매일. 어? 차에 치였어. 죽었어. 왜? 뉴스에 죽은 것만 나오거든. 부상당한 건 안 나와. 오케이? 그리고 뭐야? 어? 거시기 뭐야? 부부끼리 싸우다가 죽였어. 오케이? 막장 드라마잖아. 오케이? 오, 솔직히 뭐야? 어제 할매가 할배와 싸웠어. 죽일 막 죽이고 싶을 만큼 싸웠어. 자기 생활이야. 오케이? 아, 이런 얘기하면 안 되는데 우리 어머니가 옛날에 배우였거든. 어, 나 지금 뭐야? 신비한 서프라이즈? 거기 나왔었어. 어, 우리 어머니가 우리 어머니도 참 그 배우를 정신이 대단해. 하여간 밤새도록 연습을 해. 근데 우리 어머니가 뭐야? 제일 잘한 연기가 있었어. 내가 봐도 어 잘한다. 딴 건 못해. 내가 볼 때. 딱 하나 잘하는 거. 우는 연기, 한탄하는 연기. 왜? 우리 아버지 맨날 싸웠거든. <laughs> 자, the abstraction.
추상적.
추상, 추상적인 것은 of soap opera. soap, 어, 드라마의 뭐야? 추상적인 것은 is only a step. 오직 단계이다. 그렇죠? Removed.
리무브가요, 원래 제거하다가 있는데 원래 뜻은 떼어내서 제거하다. 드러내서. 그래서 뭐야? 제거된 아니라, 아이고, 한국말 뭐냐? 한국말, 야, 잠깐만. 떼어내니만 떼어내니만.
떼어내.
떼어내? 떼어진. 이거 맞지? 맞을걸? 넘어가. From the real world.
진짜 세계로.
네, 진짜 세계로부터 뭐야? 떼어진 뭐야? 단계일 뿐이다. 오케이? 참고적으로 여러분 내일 수업 없습니다. 내일 수업 이거 대신하는 거야. 그리고 보충은 일요일 여섯 시. 오케이? 어. 왜 오늘 잡았어? 집에 가서 못 와가지고 내가 오늘 잡은 거야. 원래 지금 원래 딴 수업 있는데 제끼고 하는 거야 지금. 어? 안 올 것 같아. <laughs> 압니다. <laughs> 가급적 시간 앞으로 당겨줄게. 오케이? The mental training.
정신교육.
정신적인 교육은, 오케이, 훈련은 required 요구되는 to follow 따라가기 위해서 a soap opera.
따로. 드라마.
soap 드라마를 그 드라마를 따라가기 위해서 요구되는 뭐야? 정신적인 훈련은 is provided 제공된다 by our everyday lives.
제공된. 우리 매일의
우리의 그렇죠, 일상적인 생활에 의해서 제공된다. 그러니까 드라마를 보기 위해서 정신적인 훈련이 필요한데 필요가 없어. 왜? 일상생활에서 뛰어나온 거거든. 복잡한 얘기가 굉장히 물리학도 있고 다 있어. 근데 그걸 다 이해해. 왜? 우리 일상생활이야. 알겠죠? 네, 그 답은요? 네, 답은 사 번이었죠. 오케이.